비 오는 날에 입는 속옷이 뭔지 알지?
비 오는 날 입는 속옷?
어, BYC. BYC. 비 오는 날에 입는
BYC.
괜히 괜히 사줬네. <laughs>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오랜만에 천안 왔는데 천안 온 김에 우리 여기 천안 삼거리 포차에 아
삼거리 포차는 홍대 있고 여기는 천안 삼거리 공원입니다.
홍대 있고 삼거리 공원
전국 그 시장들을 알려주는, 소개해주는 코너잖아요. 우리 삼오사 아, 그치.
주세요.
근데 이 천안 삼거리 공원이 아, 되게 또 역사적인 장소야 사실. 옛날에 남쪽에서 서울에 오면은 이 세 가지 방향에서 이 도로가 여기 지나가는 곳이어서 중요한 휴게소였지.
지나가.
미드웨이, 미드웨이라고 생각하면
맞아 맞아.
지금이랑 똑같네.
만남의 장소였네.
지금도 지금도
만남의
만남 장소지.
어디 놀러 가면 천안 휴게소 한번 들었다가 가잖아.
그죠, 그죠, 그죠. 자, 어쨌거나 삼오사 주세요니까 우리가 이번에 또 여기 시장도 한번 둘러봐야겠죠.
아, 맞아.
천안 중앙시장 또 한번 둘러볼까 하는데.
좋지, 좋지. 좋아.
그 시장 가자. 솔직히 나는 저번에 우리 제주시장 갔는데 둘만 너무 좋은 선물 서로 교환하고 주고받고 하는.
음. 아니 형이 근데 너무 많이 챙겨줬어.
아니, 나 초콜릿 줬잖아. 남은 짐을, 그 짐을 진짜 이번 주말에 나 재활용으로 보내줄 거야, 진짜로.
잘 사용하시는 법 아세요?
<laughs>
아세요?
뭐가요?
그 바- 그때 저 동문시장에서 받
전혀 관심도 없어요.
어, 우리 삼오사 주세요. 여기 그 천안 중앙시장. 중앙시장은 천안역에서 가까워. 그래서 만약에 잠깐 뭐 지하철 타고 천안 놀러 오면 버스나 택시 완전 짧은 시간에 이렇게 올 수 있으니까
와, 근데 진짜 길다. 봐봐, 저쪽까지 쭉. 와,
엄청 길어. 여기 중앙시장 천구백십팔 년에 생겼어.
십팔 년?
어, 딱 백 년 조금 넘으셨네.
백 년 전 넘었어.
다니엘 뭐 슬리퍼 같은 거, 야, 다니엘 이거, 와, 이거 지금 봐봐. 노블 페이스. 야, 노블 페이스 하나 입어. 야, 너 노블이잖아.
페이스 다니는데.
노블 페이스.
사실 오늘 내가 이 모자를 다시 쓰고 온 이유는 형이 또 비슷한 모자 또 살까봐.
이제 어디 가서 그 지역 특별 모자가 있으면 무조건 사주는 거지. 야, 양말. 요호호호호. 오, 안녕하세요. 어.
저 애기가
<laughs> 표지판에 인사했어.
<laughs> 지금 형을 비웃고 있잖아.
아, 야, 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걔 브랜드 이름이 뭔지 봤어? 제임스 딘.
제임스 딘. 옛날에 한국의 제임스 딘 이름으로 속옷, 남자 속옷 되게 인기 많았어.
아, 진짜? 제임스 딘? 오.
그게 크네, 시장이. 야, 이쪽도 찍으세요. 진짜 커요. 어. 완전.
여기는 해산물 코너인가 봐요.
어, 여기 해산물 거리네.
자, 다니엘 해산물 맞춰봐봐. 이름 뭐지?
오, 다니엘 싫어하는 새우. 와.
저거 뭔지 알지, 이거?
탁새우인가? 아니, 탁새우 아닌데?
저거 이거 뭔지 알지?
어, 뭔지 몰라, 나는.
아귀.
어, 맞다, 맞다, 아귀. 어, 맛있겠다.
여기는 줄돔.
어,
줄돔. 어, 줄돔은 아, 구워 먹으면 맛있어. 레몬 뿌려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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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치. 요즘 깔치철이거든.
오, 이것도 멋있다.
네 장에 만 원이에요.
와, 이거 좋아.
나 백, 백이나 백오. 백오도 있네.
사달라고?
어, 이런 거 사줘.
커플룩으로 입으시는 거 어때요?
어, 그것도 괜찮다.
나 백오 하나, 백 하나 사줘.
그래, 그럼 알비 형 그거 럭키 형 백오지.
오케이.
이게 남자가 흰 티 있어야 돼. 아, 보기야 예쁘지만 하나 있어야지. 봐봐.
이게 왜냐면 여름에 땀이 나니까 이게 조금 있어야 돼.
근데 잘 입어야 돼. 이거 잘못 입으면 예를 들어서 셔츠 밑에 입잖아.
그럼 아저씨야.
절대 안 돼. 아저씨야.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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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절대. 안 보이게. 아무도 안 보이게 그렇게 입으면 멋있어. 럭키처럼.
아, 모자? <laughs>
아, 여기 이 가게 약간 뭔가 느낌 있어.
이야, 오호, 야.
어울리고
어, 카우보이.
어울리지?
다니엘, 아재 개그. 비 오는 날에 입는 속옷이 뭔지 알지?
비 오는 날 입는 속옷?
어, BYC. BYC. 비 오는 날에 입는.
BYC.
괜히 괜히 사줬네.
BYC.
야, 이거 봐. 이거, 오. 이야.
와, 나 처음 봤어.
이게 뭐야, 이거? 고추야, 이거?
이거 오이고추 아니야? 아.
이게 오이 고추가 아니라, 야, 이게 뭐, 이게 뭐, 요.
대박인데? 와.
야.
레오한테 레오한테 이거 하나 사줄까?
아, 그러면 엄청 좋아하지.
야, 이런 거 완전 짱이지.
이런 거, 어, 맞아.
그래도 이 색깔 이뻐. 근데
최고의 삼촌 뜨는 거야.
와.
요즘 레오가, 레오 요즘 일주일에 한 번 학교에서 이거 물총 놀이 해.
아, 물총 쏘는 거야?
응.
아, 그러면 새로운 물총이 필요하겠다.
아, 사촌 형 완전 thank you지, bro.
와, 럭키 형 아주 장난이야.
와.
아, 애들이 이거는 우리 큰 조카, 우리 작은 조카 다니엘한테 자, 물방울. 야, 이거 지금 막 해봐.
너 몰라.
이거 필수 아이템이야, 이게 있으면.
이, 이게 완전, 어, 그렇지. 아하, 해봐.
이래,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어, 그럼. 아, 다시 딥하고.
어. 그냥 흔들면 돼?
어, 그럼. 야, 아빠가 해줄게.
어, 아빠 해줘. <laughs> 아빠 나 이거 써본 적이 없어.
와, 와, 후.
어, 싫어.
야, 애기야 잘 놀아.
나 불래. 나 부는 것도.
<laughs> 아,
아빠 고마워.
어, 럭키 아빠 고마워, 진짜.
여기는 귤, 여기는 오리. <laughs>
나 집에 가자마자 레오라 이거 청소해야 되겠다.
야, 사탕수수. 이야, 한국에서 처음 봤어, 사탕수수. 와, 이거 한 잔 이거 먹어 가야 돼. 이게 간에 완전 짱이야.
여기 아시아마트도 있고 신경 엄청.
인도에서는 진짜 많이 먹는데 한국에서 처음 봐. 어, 이거 안 먹고 가면 완전 후회될 텐데 먹어야 돼.
왜 누구한테 전화하는 거예요?
사탕수수.
선생님한테 전화.
예, 여기 사탕수수 먹으려고 서 있거든요. 아, 아직 안 오셨어요? 어, 오래 걸리나요? 알겠습니다. 다음에 먹겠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야, 신기한 게 엄청 많아, 봐봐.
야, 그 분이 지금 엄청 잘 나가신 분이요.
맞아. 유명이, 유명이.
그만큼 너무 잘 나가서 지금 가게도.
신기한 거 너무 많아. 처음 봤어.
이게 오크라 이런 거 알지? 오크라.
몰라.
이게 오크라라고 하는데 우리 가- 우리 식당에도 이거 야채 이거 커리 만들었지. 몸에 진짜 맛있어.
이거 뭐야? 오, 이거 되게 말랑말랑하네.
네.
오.
그리고 이거 뭔지 알지? 이게 당뇨 환자한테 최고야. 우리 어머님이 그 주스로 먹으면은 당뇨 환자한테 최고야.
진짜? 이건 뭐야, 이거? 이거 말랑말랑해, 봐봐요.
요거 요것도 야채를 하는 거야. 이것도 인도에서 아르비라고 하는데 많이 먹어. 이런 거는 인도 가면은 흔하게 볼 수 있는 거야. 진짜 이 내가 봤을 때 지금 여기 다 남았는데 여기 사장님만 안 나오셨잖아. 이 인도 분이야, 여기 사장님이.
사장님 언제 오시나 보네.
<laughs> 사장님이.
이 성함이 유명인데?
인도 분이신데 이름이 유명희.
야, 여기 면봉 진짜 한 묶음 이백오. 야, 이거 진짜 싸다.
대박이다.
일 년 내내 기입해도 모자란다 이거.
이거 진짜 사야 될 것 같은데?
면봉 필요하면은 내가
어, 아니, 사줘, 이거.
어, 사서 두 개만 줘.
내가 여러분 여러분의
어, 하나 사서 두 개씩 나눠줘.
올해 여러분의 귀 내가 책임질게.
이게 이 베네치아 말로 이런 속담이 있어요.
야,
Chi no guarda il scheo no va un scheo. che 조그만 돈이라도 그 가치를 인정하지 않으면 본인도 그 가치도 안 된다.
맞지. 맞아.
봐봐. 전국 전도시장 어디든 오만 원 이상 장보면 대박 경품이 와르르.
와르르.
오늘 오늘 오만 원 안 됐네 오늘.
오만 원 안 됐어.
한 삼만 원 모자랐을 거야.
아, 또 끝났어 이렇게 기간이. 아.
하여튼 천안 중앙시장 어땠어요?
역사는 찬수니까 백 년 됐으니까 보고 싶었는데 없는 거 없고, 나 재밌었는 거 그 개인적으로 일단 굉장히 깔끔해. 음. 깔끔하고 패션 가게들이 그래도 좀 여기 연령층 있으시 있는 좀 그런 패션 타겟이고 국제적이야. 천안인데 중국이나 동남아 가게 되게 많고 특이한 재료도 되게 많고 대려한 거 많아서.
맞아. 우리가 처음 본 그 채소도 있었고.
오.
천안에 은근히 외국인들이 많이 거주해, 여기는.
어, 우리 오늘 어, 레오를 위한 물총, 여름이니까 요즘 또 삼촌들이 좀 사주셨고,
음. 그 다음에 삼촌이 삼촌들한테 사준 빈소매 BYC.
그렇죠. 비 올 때 쓰는 속옷 BYC.
<laughs>
그리고 아, 이천오백 원의 현복, 어, 명복. 아, 일 년 내내 우리가 킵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맞아.
그리고 우리 지금 안 보이지만 호떡도 샀습니다. 예, 근데 사라졌어요.
맞아. 호떡도 샀고요.
예, 사라졌어.
아, 너무 좋은, 좋은 시간 보내고, 아, 이제 갑니다.
여러분 삼오사 주세요. 두 번째 시장편 끝났는데 시간 되실 때 천안 꼭 오셔서 중앙시장 한번 둘러보시고 맛있는 것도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천안역에서 가까워요. 엄청 가까워요.
다음에도 만나요.
<laughs> 아, 이게 잘 딸랑딸랑 한번 해봐, 딸랑딸랑.
어허, 허허, 드디어 드디어 우리
드디어 천안 호두과자 맛 한번.
이 엄청 여기 엄청 유명한 가게야.
제대로 되는 거네.
어, 나 그 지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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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갑 안 가지고 왔는데 나는.
나 카드 있어. 약간 일부러 안 가져온 거야.
아, 일부러 아니야.
안녕하세요. 육십 개.
와, 사십 년 전.
팔십 년 됐어.
아, 팔십 년 전에 만든 거예요? 상하지 않았어요?
저희가 사실 계속 호두 과자 먹고 싶었는데 좀 찾기가 힘들었어요. 중앙시장에도 잘 없고 해서 여기 되게 맛있다고 해서 왔어요.
맞아요.
맛이 두 가지가 있어요.
어, 어떤 거예요?
적색하고 백색이 있는데 적색은 그냥 팥이고요.
네.
얘는 백색은 팥의 껍질을 까서 조금 더 부드럽게 드실 수 있어요.
아, 맛있겠다. 난 이거 하나 부탁해도 돼?
아, 하나 하면은 서운하니까 두 개 사자. 그럼.
어, 이거 뭐야?
감사합니다. 네, 잘 먹을게요.
아, 이렇게 하나씩, 나는 이렇게 세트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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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다 준 줄 알았는데 여기서 나눠 먹는 거야, 우리?
욕심 부리지 마세요.
어, 여기까지 왔는데 역시 지금 안 뿌리면 언제 뿌려?
좀 빨리 짧네. 빨리 짧은 거 알지?
어, 야, 이게 뭐야? 아니, 이거, 이거는, 이거 원래 한 사람이 이렇게 다 먹는 거죠, 이게? 아, 이거, 와. 아니, 괜찮아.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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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괜찮아.
아니, 야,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안 사고 싶은데 그거 억지로 안 사도 돼.
저희 두 개 더 주세요.
진짜로?
어, 다니엘, thank you bro. 카키 사장님이 나와서 삼오사 구독자라고 하셔서.
삼오사 원래 구독하고 있어요.
원래 여기 사장님이 원래 삼오사 구독자였어. 우리 아, 어마어마해.
와, 열다섯 개에 한 박스. 이게 얼마, 만 오천 원인가?
오천 원이야.
하나에 오천 원.
오천 원이야?
비싼 것도 아닌데.
오천 원에 이거 고민을 해. 아, 참.
쥐가 사던가.
어, 백과자. 어우, 과자 중에 어두 과자.
기대, 기대되네.
어우, 과자.
음. 좀 달라?
여러분, 이게 바로 천안의 추억, 천안의 선물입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잘 돌립시다. 잘 돌립시다. 너무 맛있어요.